고신대 의대란 가족 같은 곳?
기쁨이고 행복이죠!
의학을 위한 열정, 꿈꾸던 대학생활의 낭만, 젊음과 도전이 함께하는 곳, 우리는 고신대학교 의과대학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궁금해합니다. 의과대학은 과연 어떤 곳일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의과대학은 어떠한가요? 시험 공부, 과제, 연애, 이렇게 많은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실제로 고신대 의과대학의 생활은 어떠한지 재학 중인 학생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선배들이 있네요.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이번 학기에 조직하고 생화학하고 해부학하고.
무섭다기보다는 그 시신을 기증해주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신기하긴 했어요.
이른 아침에 깔끔하게 차려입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선배들이 있습니다. PK 실습을 하는 본과 3학년 선배들이신데요. 지금 출근하시는 거예요?
아, 네. 좀 지금 바쁜데요.
바쁜 아침 시간을 피해 다시 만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시험 공부할 때는 이제 책으로 글로만 배우던 거를 봐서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몰랐는데 이제 병원 실습 나가면서 제가 배운 것들을 이제 적용하면서 환자들이 호전되는 걸 보면서 솔직히 참 신기했습니다. 그냥 이게 청진기로 모든 이제 막 심장 소리도 들리고 이제 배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
의과대학에는 본과 3학년 선배들 말고도 국시 준비를 위해 한창 바쁘신 선배들이 계신데요. 곧 의사가 되시는 본과 4학년 선배들이십니다.
아, 네, 지금 그 환자 모형에 근육 주사를 놓고 있습니다. 이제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막 직업에 이제 뭐 하냐 하면 의사 적어야 되는데 너무 좀 감동적이네요. <laughs> 네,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이 준비하고 있고 그렇게 좀 힘들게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는 편이고 사실 걱정은 그렇게 많이 안 됩니다.
고신대학교 의과대학은 기독교 학교이며 여러가지 신앙생활을 위한 활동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와 고신대학교 의과대학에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황수선 목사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의사에게 중요한 것은 의학 지식 그리고 또 그 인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특별히 그 인성 교육에 있어서는 이 기독교 신앙이 가장 좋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신앙생활 외에도 여러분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날려줄 수 있는 많은 활동들이 있는데요. 고신대 의과대학 학생들은 어떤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제가 관현악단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관현악단에서는 가을에 신입생들끼리 모여서 작은 연주회를 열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려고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같이 하면서 뭐 힘든 일도 함께 하고 즐거운 일도 같이 겪으면서 서로 잘 몰랐던 선후배들끼리 이제 뭐 서로 더 친밀해지고 돈독해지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관현악, 사진, 그림, 연극, 공연, 방송 등 여러가지 동아리 활동들 뿐만 아니라 선후배 간의 친밀한 관계와 기억에 남을 만한 소중한 대학생활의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라본 고신대 의과대학은 어떠한가요? 고신대 의과대학은 학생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고신대학교 의과대학은 의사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꿈을 이뤄줌과 동시에 정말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저에게 고신대는 고등학생 때까지는 공부밖에 몰랐던 저에게 세상이 무엇인지 또 삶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어떤 인생 요람 같은 그런 곳입니다.
평범함 속에서 특별함을 가진 곳, 고신대학교 의과대학. 이곳이 여러분이 꿈꾸는 대학은 아닐까요?